그치, 손? 어, 알겠어. 갑시다. 그치? <laughs> 집중. 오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그건 더러운 부분이지. 아, 귀여워. 그치, 손? 그치, 손? 그치? 감자. <laughs> 귀엽다. 아직 입 대면 안 되지. 너 혼자 먹는 게 아니잖아. 맘 먼저 볼래? <laughs> 자, 천천히 먹어. <laughs> 남은 감자 나눠 먹자. 그렇게 맛있어? 응? <laughs> 감자 묻었잖아. 아직, 아직 기다려. 응. 어? 야, 가고 있잖아. <laughs> 어, 알겠어. 구찌야, 좀 뒤로. 상체가 너무 빠졌어. 감자도 많이 먹으면 살쪄. 응? 구찌야, 뒤로, 뒤로. 응. 정신 차려야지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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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. <laughs> 많이 먹으면 살찌는데. 응? 구찌 뒤로, 뒤로. 상체가 너무. <laughs> 거북목대. <laughs> 응, 이거 남았다. <laughs> 이거 다 먹어. 끝. <laughs> 끝. 끝? 응? 끝. 뭔데 이거? 끝. 없다, 없다. 찌야, 여기도 감자. 응? 여기 이제 어디야? 여기도 감자. 응? 아이고, 아이고. 야, 감자 많이 먹으면 살쪄. 응? 나 이거 떼줄게. 아쉬워? 그럼 어떡해. 다 먹었는데. 내일 또 먹자. 하이파이브. 싫어? <laughs> 끝. 가서 한숨 자, 이제. 캉. <laughs> 캉. <laughs> 없다. 캉. 캉. <laughs>